안녕하세요. 오늘은 10번째 하태무의 책 읽어주는 여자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이야기는 남해 출신 아동문학가 박춘희님의 수필과 동화, 동시 각 한 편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일이 어린이날이니까 특별히 고른 남해 이야기와 어린이 마음으로 본 남해의 동시와 동화를 골라보았습니다. 박춘희 선생님은 1950년 경남 남해에서 태어났습니다. 1967년 진주여고, 1970년 진주교대를 졸업하고 1985년 동국대 국문학과 졸업, 동대학원을 졸업하셨습니다. 1972년 세교실 소년지에 동화가 추천 완료되었으며 1976년 소년중앙 창간기념 동화 모집에 최우수로 당선되셨습니다. 1990년 한국아동문학상을 수상하였고 창작 동화집으로는 달맞이꽃, 가슴에 뜨는 별, 춤추는 종이나비, 전비와 우산 할아버지, 할아버지의 보물 등이 있습니다. 한국여성문학인회, 한국문인협회, 한국아동문학인 동호회 회원이며 서울 진선여고 선생님을 하셨습니다. 이 방송은 매주 금요일 저녁 8시부터 30분간 책을 읽어드립니다. 남해 FM 91.9MHz와 유튜브 그리고 페이스북, 네이버 제 블로그에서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수필 내 그리움의 나무여, 박춘희. 며칠 전 신문에 소개된 글을 읽었다. 사람이 세상에 태어나면 금줄에 솔가지를 꽂아 부정을 몰리고, 사람이 죽으면 소나무 관 속에 누워 솔밭에 묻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무덤 속의 한을 달래주는 것이 바로 은은한 솔바람입니다.
그 글을 읽는 내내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을 떨치지 못했다. 편찮으시다는 연락을 받고도 곧장 달려갈 수가 없었다. 하루에 다녀올 거리도 아니지만 고3 수업이라 빠지기가 쉽지 않았다. 이틀 후면 주말이라 그때까지만 기다려 주십사고 간절히 빌고 빌었다. 그러나 아버지는 그 토요일 새벽에 숨을 거두셨다. 우리 형제 자매가 둘러서서 입관을 지켜보았다. 겹겹 수의로 감싼 아버지의 몸이 관 속으로 들어갔다. 무거운 관 뚜껑을 덮자 곧 내리치던 그 망치 소리. 땅, 땅, 땅. 이승과 저승을 가르는 아득한 느낌. 눈을 감으면 지금도 그 소리는 내 가슴에 아픔으로 다가온다. 아버지의 세 아들 중 막내로 비교적 교육을 많이 받으신 아버지는 농사꾼인 두 형들보다 훨씬 적은 몫의 논밭을 물려받았다. 그러면서 우리 팔남매를 먹이고 입히고 가르쳐야 했던 힘겨운 세월들. 물려받은 논밭은 자식들 교육비로 해마다 줄어들었다. 소중한 전답을 팔아 그까짓 딸에게까지 못에 쓰려고 공부를 시켜? 큰 집 어른들의 꾸지람에도 아버지 마음은 흔들리지 않으셨다. 최고의 재산은 자식들 교육입니다. 그 재산은 누가 훔쳐갈 수도 망할 염려도 없으니까요. 아버지는 자식 교육 못지않게 식물에도 관심을 쏟으셨다. 객지에서 학교를 다니다가 방학 때 집에 오면 이상한 꽃이나 처음 보는 나무들이 뜰 안에 자라고 있었다. 해가 바뀌면 씨앗이나 어린 묘목을 여러 사람에게 나누어 주곤 하셨다. 아버지는 나무 이야기를 자주 하셨는데 그 중에서도 유별나게 소나무를 좋아하셨다. 가장 한국적인 나무이며 정신과 물질의 두 가지 면을 고루 갖춘 나무라 하셨다. 소나무는 민족의 지조와 절개를 나타내는 표상으로 단연 으뜸이다. 그리고 흉년에는 소나무의 속껍질을 벗겨서 목숨을 이어갔다.
추석이면 빼놓을 수 없는 음식이 송편이요. 노란 송화가루를 꿀이나 조청에 버물려 만든 다식의 맛은 또 어떠한가. 소나무는 한방의 약재로도 다양한 효험을 지녔다. 집을 짓는 재목뿐 아니라 요긴한 땔감이기도 했다. 내가 초등학교를 다녔던 1960년대 초에도 밥을 짓거나 온돌방을 덮을 때는 소나무 장작이나 마른 잎을 이용했다. 그것을 갈비라 불렀다. 소나무와 잣나무는 정월나무다. 추사 김정희 세한도에서도 추운 겨울이 되어야 소나무와 잣나무의 기백이 비로소 드러난다고 했다. 이번 겨울방학에는 먼저 아버지의 산소부터 다녀올 계획이다. 일제 때 공무원을 지낸 죄인이라며 해방된 뒤에는 그 어떤 공직도 끝내 사양하셨던 분. 남에게 작은 피해도 주지 않으려 하셨고 불의와는 그 어떤 타협도 거부하셨다. 아버지의 80평생은 한결같이 푸른 소나무를 닮은 삶이었다. 이제 아버지의 그 정답던 이야기는 어디에도 들을 수가 없다. 산소 옆 소나무 숲에서 불어오는 솔바람이 어쩌면 내 그리움을 조금 달래줄지도 모르겠다. 다음 동요 섬집 아기를 불러드리겠습니다.
엄마가 섬 그늘에 굴 따러 가면 아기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바다가 불러주는 자작 노래에 베고 스르르 잠이 듭니다. 아기는 잠을 고니 자고 있지만 갈매기 울음소리 맘이 설레어 다 못 찬 굴바구니 머리에 이고 엄마는 모래길이 달려옵니다. 엄마는 모래길이 달려옵니다.
다음에는 박춘희 선생님의 동시 남쪽 바다 모두를 이름에 담은 섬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남쪽 바다 모두를 이름에 담은 섬, 박춘희. 한려수도 그 가운데쯤 크지도 작지도 않은 섬. 남쪽 바다 모두를 이름 속에 담고 있는 겨울에는 따숩고 정이 물씬 풍기는 남해섬. 남해섬 봄바다는 초록 손수건, 노량, 서산, 평산, 미조, 선소, 창선나루터. 야들의 한 물결 사이 밀려오고 밀려가는 남해바다 파도 소리를 들은 적이 있나요?
뱃멀미 않고도 남쪽 바다를 가로질러 섬으로 들어갈 수가 있지요. 육지와 섬을 잇고 하늘과 바다를 이어주는 무지개. 남해 대교 위를 걸어보세요. 일곱 빛깔 신비로운 감동, 발끝에서 머리까지 느낄 수가 있어요. 부모님 은혜인 양 기뻐도 높은 망운산 우르르며 싹트는 효성. 김만중의 구운몽이 여기서 지어졌고 화방사 용문사의 짙은 솔내음, 선열들의 숨결이 스며들어요. 화전별곡 6장, 아픈 유배의 삶에도 자암 김구 힘겨워서 장마다 꽃밭이네. 36경 기암괴석 병풍처럼 둘러선 쌍홍문 금산에서 내려다보는 한여름의 상주는 눈부신 꽃밭. 갈매기 되어 반달 모양 해안선을 한 바퀴 휘휘 돌면 오, 바람도 꽃으로 빛날 수 있어요. 상주 해수욕장에서는. 농번기엔 농사 두레, 농한기엔 길쌈 두레, 농어민이 함께 얼려 거지 도둑 없는 섬. 건강하고 검소하여 부지런하며 심지 또한 탄탄하여 남해 죽은 사람 하날 육지 산 사람 열이 못당해. 박경리 소설에도 씌어 있지요. 무태서 건너오면 두 번 울고 간대요. 들어올 때 울더니만 가기 싫어 다시 우는 후덕한 그 인정. 유자, 치자, 비자나무가 남해의 햇볕, 남해의 바람, 남해의 흙에서만 유자, 치자, 비자로 열매 맺듯이 누가 알까요? 관음포에 떨어진 큰 별의 의미, 이락사라 불려지는 충무공 이순신의 마지막 대승지 한번 와 보셔요.
다음은 박춘희 선생님의 플라타나스의 기다림 동화를 읽겠습니다. 플라타나스의 기다림, 박춘희. 방학이 오면 식구들은 할머니 댁에 다니러 갔습니다. 이번 방학에도 갈 계획입니다. 우리 할머니는 남해에 계십니다. 남해 갈 때 아빠는 여수를 거쳐 가자고 했습니다. 서울에서 고속버스를 타고 곧장 여수로 가는 거야. 여천공단 단지에서 여러 풍광을 구경시켜 주지. 동백꽃도 보여줄 테니까. 아빠는 전에 여천공업단지에서 근무했습니다. 지금도 친한 친구가 많다고 합니다. 아빠, 부산으로 가요. 부산으로요. 내 동생 원희는 부산에 가고 싶어 합니다. 부산에는 고모도 살고 이모도 삽니다. 또 친척 중에는 나이 비슷한 또래들이 있어 신바람나게 놀 수도 있었습니다. 엄마는요? 글쎄. 엄마도 어서 말씀하세요. 나는 엄마를 재촉했습니다. 엄마가 어디로 해서 남해 가고 싶은지 난 알지. 아빠가 나를 보며 눈을 찡긋합니다. 저도 알겠어요. 원희도 눈을 찡긋합니다. 엄마가 살짝 웃음을 머금고 물었습니다. 어디로 해서? 진주. 약속이나 한 듯 아빠, 나, 동생은 입을 모아 합창합니다. 어쩜 우리 식구들은 이렇게도 내 마음을 잘 알아주실까? 엄마는 눈을 살며시 감고 기쁜 표정을 지었습니다. 얘들아, 엄마가 이렇게 나오면 아빠는 두 손 들었다. 아빠, 저도 두 손 들었어요. 그래서 이번 겨울방학에는 진주를 거쳐 남해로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방학이 가까워 오자 엄마는 자주 진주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연아, 엄마가 어젯밤에 꿈을 꿨다. 무슨 꿈이에요?
내가 노래할게 알아맞혀봐. 엄마는 노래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진리에 휘영청 푸르름 아래. 아, 알았다. 진주여고 노래니까요. 진주 꿈꾸셨지요? 그 가사는 유치원 선생님이 지었다고 말했잖아요. 맞았어. 진주에 살던 꿈이었어. 나는 진주에 가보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초등학교 4학년 교과서에 나온 것보다는 더 많이 알았습니다. 엄마 덕분입니다. 남강, 백사장, 논개, 촉석루, 의암바위, 서장대, 호국사, 김시민 장군, 삼장사, 개천예술제, 진주여고, 진주교대, 교문, 그리고 플라타너스. 내 머리에는 상상 속의 진주가 그려져 있습니다. 엄마가 다닌 그 학교도 그려보았습니다. 나는 혼자서 곧잘 엄마 학교를 찾아가곤 했습니다. 상상의 날개만 펴면 먼 거리도 단숨에 갈 수 있었습니다. 나는 지금 엄마의 학교 진주교대 교문을 천천히 걸어 들어갑니다. 교문 안의 양쪽에 길게 줄지어 선 플라타너스. 그 길은 멋있고 풍경도 근사합니다. 나는 걸음을 옮겨 교문 가까운 수의실을 지났습니다. 수의실 옆의 첫 자리를 지키는 플라타너스를 보았습니다. 야, 너 엄청 크다. 나도 모르게 입이 벌어졌습니다. 두 팔을 안을 수 없을 정도로 큰 몸집을 가진 튼튼한 나무입니다. 맨 첫 자리의 플라타너스는 부하를 거느린 대장처럼 돋보였습니다. 나는 고개를 들어 한참 올려다 봤습니다. 플라타너스 가지는 여러 갈래로 높고 길게 뻗었습니다. 내가 플라타너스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난 너를 잘 알고 있어. 플라타너스는 어이가 없다는 듯 대꾸도 안 했습니다. 얼마쯤 지나도 계속 서 있는 나를 내려다보며 물었습니다. 넌 누구니? 나 연희야. 연희? 처음 보는 얼굴, 처음 보는 이름인데.
엄마가 내 이야기를 자주 하셨어. 그러니까 나는 너를 잘 안다고. 그래? 내 엄마는 누구니? 십몇 년 전쯤 전에 이 학교를 다니셨어. 교가와 두류산 노래 그 잘 부르고 진주 꿈도 자주 꾸고 그러셔. 오, 그렇구나. 플라타너스는 무척 반가운 듯 가지를 흔들었습니다. 하루에도 수백 명 학생들이 플라타너스 옆으로 지나다닙니다. 그러나 이렇게 말을 걸어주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난 내가 몇 살인지 안다. 그래? 내가 몇 살인데? 36살. 정말이구나. 어떻게 내 나이까지 알았어? 우리 엄마가 가르쳐줬어. 우리 엄마는 말이야, 널 여기 심어준 분도 알고 계셔. 뭐? 뭐라고? 그분은 우리 엄마가 태어나던 1950년에 이 학교를 졸업하신 대선배님이시래. 구연무 선생님이라고 하셨어. 나를 심어준 분을 안다고? 구연무 선생님이라고? 바람도 없는데 플라타너스 잎들이 마구 흔들거렸습니다. 그분을 한번 만나볼 수 없을까? 반가움과 놀람, 울음까지 섞인 말투였습니다. 방학이면 오실지도 몰라. 구 선생님은 전구체 하나만 들고 우리나라 곳곳을 여행하는 분이랬어. 너 정말 아는 게 많구나. 구 선생님 이야기를 조금만 더 해줄 수 없겠니? 아니, 난 시골 할머니 만나러 갈 거야. 지금 가야 해. 엄마가 기다리셔. 안녕? 교문을 총총히 나서는 연희 뒷모습을 보며 플라타너스는 오래도록 잎을 흔들었습니다. 잘 가. 나중에 또 와. 언제라도 기다리고 있을 거야. 구 선생님과 나를 기억하는 사람들을 그리워하면서.
연희가 감았던 눈을 뜨고 엄마 귀에 소근거립니다. 엄마, 나 진주 갔다 왔어요. 그 플라타너스도 만났어요. 뭐? 진주에 갔다고? 그 플라타너스도 만났어? 엄마 눈에는 어느새 눈물이 반짝 고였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들으실 어린이날 노래입니다. 어린이 여러분, 어린이날을 축하합니다. 행복한 어린이날이 되세요.
날아라 새들아 푸른 하늘을 달려라 냇물아 푸른 벌판을. 5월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란다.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우리가 자라면 나라의 일꾼 손잡고 나가자 서로 정답게. 5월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란다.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아빠하고 나하고 만든 꽃밭에 채송화도 봉숭아도 한창입니다. 아빠가 메어놓은 새끼줄 따라 나팔꽃도 어울리게 피었습니다.
애들하고 재밌게 뛰어놀다가 아빠 생각나서 꽃을 봅니다.
아침 햇살이 찾아들기 전 작은 소리로 노래하는 나무. 아침 햇살이 찾아들면 가슴을 펴고 햇살을 흔들며 노래하는 나무. 오늘은 날씨가 좋아요. 햇살이 눈부셔요. 우리 집 나무가 노래 부르며 이웃집 나무가 대답을 하고.